나는 제일 먼저 시장을 찾았다. 마늘과 양파, 토마토, 거기에 고구마 순까지 우리가 늘 먹는 식재료들이다. 신발을 손에 들고 팔고 있는 청년의 모습이 이색적이다.
4 comme ça pour le moment, ou 5 comme ça. Bon, comme il n'y a pas achat, on débrouille pour faire comme ça, mollo mollo. Bon.
신발 한 켤레를 팔면 우리 돈 1,000원 정도를 번다는 청년. 그의 주먹치기 인사에 패기가 담겨 있다. 눈에 띄는 원색 의상과 화려한 장신구. 말 한마디 통하지 않지만 내면에 숨겨진 그들의 열정을 엿볼 수 있다. 바쁜 손놀림이 있어 멈춰선 곳. 송충이보다 더 큰 애벌레를 기름에 볶고 있다. 20살도 안 돼 보이는 앳된 아가씨가 주인. 하지만 긴 바게트 빵에 튀긴 애벌레를 넣는 손길이 능숙하다. 줄을 서서 기다리는 아이들은 눈길을 떼지 못한다. 양파 다진 것과 향신료까지 영락없는 샌드위치. 처음 보는 이 음식의 이름이 궁금해졌다.
On appelle ça chitoumou. Oui.
과연 어떤 맛일까? 빵은 도저히 용기가 안 나 시투무 하나를 베어 물었다.
우리 번데기 먹는 그런 맛인 것 같아요.
Bon, ça te nettoie la ventre et puis ça te donne la force.
단백질 덩어리라는 시투무. 먹을 것이 부족한 아이들에게 좋은 영양원이다.